제가 닭도리탕 했는데.
필요가 보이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맘비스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지금은 9시 40분 되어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clears throat> 피부 그거 자격증 결과 날이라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gasps> 합격이요.
끝났잖아 촬영. 왜 또 촬영해? 여보 좀 쉴 땐 쉬라고. 쉴 땐 쉬어야지.
맛있을까?
뭘 맛있어?
맛있다.
신기하네.
오, 독하다.
HO에 내가
이쪽 자리가 제일 좋아 근데.
혼자 하는 사람
F도 나쁘지 않아. 아 그래도 안 해.
아기. 어디야?
응.
그래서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맘비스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제가 오전부터 할 게 되게 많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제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은 3시 20분이고요. 이거는 제가 저희 남편이 선물로 사준 건데 지금 한 2, 3주 됐는데 이제 오픈하는 것 같아요. 그때 스타벅스 갔을 때 텀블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예쁘다고 했는데 사줘가지고 감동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열어볼게요. 빨간 텀블러를 구매했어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갈색깔에다가 이렇게 단풍잎의 패턴이 그려져 있고 이 위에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위에는 좀 플라스틱 같진 않은 재질인 것 같은데 예쁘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보냉, 보온 둘 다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너무 예뻐서 구매했어요. 저는 지금 이 텀블러, 새로 산 텀블러 들고 스타벅스 가서 일 좀 하다가 6시쯤에 남편이랑 만나서 시댁 조금 있다가 시댁 내려갈 거예요. 제가 그리고 피부국가자격증 합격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합격 후기 영상 올리면 어떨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러면 안녕.
예쁘게 하고 찍어.
오늘은 제가 시댁에서 닭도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다 했어요. 제가 닭도리탕 했는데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되더라고 내가 할 때는. 이거 너무 쪼만해서 들어서 꼈네.
귀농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더워요. 더워요. 물 좀 주세요.
필리핀으로 보내드릴까요?
집에 가고 싶어요. 사장님이 돈을 안 줘요. 여권을 숨겨놓고 안 주시고 있어요. 더워요. 너무 더워요.
앙.
안 갖고 다녔어.
너 뭐 돈은 갖고 다니냐?
1,000원.
<laughs> 재밌네.
In the listing, it said it was a beach chic styled apartment. To me, when we walked in, it wasn't beachy, so it must have been cheeky.
It's all the like erotic photos in the photo albums.
Yeah, it's weird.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제가 일요일이랑 월요일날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진짜 오랜만에 켰어요. 지금은 제가 그 국가자격증 시험 봤던 재료들 다른 분한테 팔려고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갔다 올게요. 그니까. 저는 오랜만에 엽떡 시켰어요. 사실 엽기 오뎅이에요. 저는 엽떡을 별로 안 좋아해서. 십시오. 안녕하세요. 제가 언박싱을 하고 싶은데 제 거 택배가 아무것도 안 와서 남편이 마라톤 JTBC에서 하는 마라톤에서 이게 상품이 왔어요. 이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등에 멜 수 있는 가방인 것 같고, 오, 티, 이건 뭐지? 어? 얘도 그 신발 주머니 같은 가방이에요. 가방, 얘는 뭐지? 오, 허리에 찰 수 있는 밴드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주머니도 넣을 수 있고, 오, 2019년 JTBC 서울 마라톤. 그리고 이어폰 꽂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오, 꽤 널찍하게 뭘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언박싱은 여기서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수요일 11시고요. 제가 지금 첫 끼로 플레인 요거트 먹으려고 해요. 석류 하나 남은 거 다 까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시리얼이랑 같이 넣어서 먹을게요. 응?
오늘은 제가 7시쯤에는 친구들 만나러 갈 거예요. 집에 버섯이랑 다시마랑 참치 있어서 된장국 한번 끓여봤고, 이거는 저희 할머니가 만들어준 부추김치예요. 이것은 새송이버섯. 잘 먹겠습니다. 저 맛집 곱창구이 갈 거예요.
아니 나는 어차피 많더라. 아 이렇게.
레몬 라떼랑 말차 하나.
네네.
어때?
다들 커피밖에 없네.
그러게.
시킬 게 없어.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우주선 같다.
아.
이거 더러워 보여서 못 올리겠다.
Like that place for ourselves because we had loads of luggage, and so we moved our suitcases in immediately.
오늘은 제가 이거 폰타나 소스 사용해서 파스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 볼로나 베이컨 볼로냐 베이컨 볼로네제. 고기와 베이컨이 듬뿍 들어있다고 해요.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완성됐어요. 계란 후라이랑 닭가슴살 소세지 얹었고 버섯 넣고 그 볼로네제 소스 넣고 만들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And of course, value for money. Now, they're also going to be scored by our hospitality expert, Juliet Ashworth, who'll be running a fine-tooth comb over their houseboat. But lastly, guys, can you all swim?
Yeah.
Yeah?
맛있어요. 좀 고추참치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I'm buoyant.
Well, we'll have some more life jackets on board for you.
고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But guys, welcome aboard Bec and Tristan's Instant Hotel.
Yay!
This is going to be interesting.
We need to get on first, Mikey. I'm going to run forward. I learned from the last house that you got to get in there and just throw yourself into the room that you want. You take my suitcases, Mikey, so I can grab the bedrooms.
Me and Shay had a great idea. Let's get in there first and grab the best room.
So every house that we try and go to, we try and get the best room.
Honestly, this is our home.
I will fight you for this.
On her eye over Bec and Tristan's houseboat. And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은 6시 35분이고요. 저는 지금 남편이랑 데이트하러 가려고 해요. 지금 저는 오늘 daily look은 트렌치코트 좀 비카라 있는 걸로 입었고요. 그리고 안에 까만 티랑 검정 팬츠 입었어요. 밑에는 흰 운동화 신을 거고 오랜만에 입었는데 귀여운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제가 갔다 올게요.
세 번째 차야. 다음은 네 번째. 이씨.
가자, 빨리 와. 291개 걸으면 된대.
좀 속도를 내야 돼.
알았어.
아니야.
가봅시다.
오, 예쁜데 안 담겨. Cheers 할까? 맛있다.
생각이 들었다.
고정이 안 돼서 그냥 대충 먹을게요. <laughs> 비주얼이 폭망이에요, 폭망. 다 흐르고. 맛도 그냥 그래요. 뭘 넣어 먹어야 되지? 치즈 넣어서 먹을게요. 치즈 넣어도 사실 그냥 그럴 것 같긴 하지만 치즈야 뭐 항상 맛있으니까. 그럼 안녕. 제가 <clears throat> 영양제는 잘 안 챙겨 먹어도 유산균은 꼭 먹는데 여기 거 제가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한번 이 제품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알약으로 돼서 편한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먹는 거는 가루 타입이어서. 얘는 저희 시댁 부모님이 만들어주신, 직접 짜주신 사과즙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오늘 을지로에서 근무하는 친구 끝나는 시간 맞춰서 지금 가려고.
친구놈이 전부를 안 돼.